이 사람은 마치 다중인격처럼 환경에 따라서 뭔가 이렇게 인격이 탁탁탁탁 바뀌는 그런 느낌 있죠. 조심하지 못한다면 좀 논란에 휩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하늘TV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령님.
네.
이번 영상은 블라인드 사주풀이 영상입니다.
네.
여자 인물을 준비했고요.
네. 네. 97년생이면 정축생 소띠네요. 공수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울도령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한밤중에 뜬 달이다. 올해 굉장히 좋은 일도 있었고 굉장히 마음적으로 어려운 일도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한밤중에 굉장히 이쁘게 뜬 초승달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화개살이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방면으로 펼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매력도 있겠지만 다재다능한 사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보통 다재다능하면 전문성을 가지기가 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람은 다재다능하면서 <laughs> 다양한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두각을 나타내는 분야 빼고는 허당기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기도 하고 밤에 뜬 달이니만큼 좀 4차원적인 기질도 굉장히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마치 다중인격처럼 환경에 따라서 뭔가 이렇게 인격이 탁탁탁탁 바뀌는 그런 느낌 있죠. 감정적인 변화가 굉장히 이렇게 많은 게 느껴져요. 그래서 뭔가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가지고 엔터 쪽으로 활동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나 이 사람의 그 집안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조상자리, 부모자리가 굉장히 빛이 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뭘 하든 잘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일 것 같아요. 특히나 조상자리에 있어가지고 큰 간을 쓴 사람도 보이고, 딱딱딱 다 준비된 상황에서 딱 마무리 이렇게 정점을 딱 찍는 그런 느낌 있죠. 이 집안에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분위기 속에서 모든 것들을 이 자손한테 몰아주는 그런 운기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뭔가 많이 갖춰진 만큼 시비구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사람들 관계에 있어가지고, 특히나 동성 간의 관계에 있어가지고 언행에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나는 별 생각 없이 한 말이긴 하지만 내가 워낙 높은 격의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뭔가 상대방이 느끼기에 자만한다거나 교만하다거나 뭐 그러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겸손한 그런 이미지를 잘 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이 사람은 주변 사람들의 덕망이 굉장히 좋아요. 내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무언가 하려고 하면은 그 환경에 맞는 사람과 인연이 탁탁탁탁 준비가 되는 그런 느낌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향후 4년 동안은 이 사람의 큰 전성기를 맞이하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4년이 지난 다음에 한 2, 3년 정도 공백기가 좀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공백기 지나고선 또 다시 원만한 활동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남편 자리가 지금 제가 보기에는 별이 막 반짝반짝 두 개, 세 개가 막 들어와 있어요. 나중에 재벌가에 시집을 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남편 자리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덕망이 있겠다. 근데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자식 자리의 덕망이 조금 약하다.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어요. 자식 자리의 덕망은 약하고 산부인과 쪽으로 좀 건강적인 부분들 좀 조심해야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내가 기질적으로 예민하다 보니까 건강상의 컨디션에 있어가지고도 좀 조심을 해야 된다. 특히나 호르몬 조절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영향을 많이 받으시는 분 같아요. 뭔가 조금 희귀병 같은 느낌도 있어요, 몸에. 그래서 나중에 건강검진 하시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많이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아무튼 뭐 앞으로 향후 4년 동안은 굉장히 좋은 활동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이 좀 인성적으로 어때 보이세요?
네. 네. 이 사람 자체는 굉장히 순수하고 착해요. 근데 그런 것들이 표현이 될 때 주변에서 오해할 여지는 충분히 있다. 왜냐면 격이 워낙 높기 때문에 별거 아닌 나는 순수하게 말을 했는데 주변 사람들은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좀 경계를 해야 돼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좀 참을 줄 알아야 되고 걸러야 될 줄 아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워낙 그런 부분들이 완벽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지 못한다면 좀 논란에 휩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